안녕하세요. 둥텔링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제품은 대중적이기보다는 약간의 세차 변태들이 좋아하는 제품. 매니아층이 많은 브랜드 하이퍼쉴드의 퀵코트 블랙입니다. 하이퍼쉴드 제품들은요 대체적으로 다 성능이 좋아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다 더럽게 비쌉니다 접근성이 너무 떨어져요 퀵코트 블랙이 아무리 좋아도 결국은 무락스거든요 그런데 가격이 4만원 중반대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퀵코트 블랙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퀵코트 블랙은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이라기보다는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지금부터 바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구매하실 때 어플이 동봉되어 있을 거예요 저는 그 어플이 지금 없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도포 어플을 가지고 나왔어요 우선 도포 어플로 도포를 한번 해주시고 타월로 닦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도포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타월로 닦아주시는 겁니다. 얘가 타월만으로 하면 생각보다 잔사가 많이 남아요. 퀵 코트 블랙은 정말 슬릭이 미쳐버린 제품이에요. 얘를 문 손잡이에 발라놓잖아요? 손잡이를 놓칠 정도로 슬릭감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화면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색감 보정 능력도 굉장히 좋아요. 광도 올라오는 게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어요. 작업성이 좋은 편은 아니죠. 이렇게 도포를 한번 하고 닦아야 되니까 귀찮은 만큼의 결과물을 보여주는 포팅제예요. 그런데 무락스에 45,000원을 태우기가 좀 그렇죠. Cruising in my lane fast, call it high speed I've been working hard, yeah, I've been working nightly If you think you'll win, ha, not fucking likely I be taking shots, yeah, cold-blooded, icy Watching numbers grow is what I call sightseeing In the front row, run it up when they hype me The following grows, they know how to ignite me Call me CEO, I've been running shit right, see And I ain't playing games, I create my own lane Making pleasure out of pain, uh Turning losses into gains I'm the boss, I'm making change I've been rocking this exchange, uh Popping off and risking things Gonna make a fucking name I just wanna be famous But I don't want that cheap fame No, I'm not that vain I just wanna be greatness I just wanna be 퀵코트 블랙을 사용해봤습니다. 결과물 너무 좋고 뭐 하나 부족한 게 없는 왁스죠. 그런데 퀵코트 블랙은 가격이 4만 원중반대에요 집까지 가 아무리 좋아봤자 무락스란 말이에요. 무락스에 4만 5천 원을 태운다. 그래야 할 필요가 있을까요? 퀵코트 블랙이 다른 제품을 다 씹어먹을 정도로 성능이 압도적인 것도 아니고 하이퍼쉴드라는 브랜드 인지도가 굉장히 높은 것도 아니고 저는 무락스에 45,000원을 태워야 할 이유를 하나도 못 찾겠어요. 제품 성능만으로 보면 딱히 깔건 없지만 가격이 충분히 깔만한 이유가 됩니다. 반대로 생각해 보면 저 가격에 저 정도 성능은 당연히 나와야 되는 거예요. 저 가격에 저 정도 성능이 안 나오면 그것도 문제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지극히 저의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판단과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삐끗 감성 뚱테일링이었습니다. 뚱면 되세요.